살아있는 것 같고, 어, 또 평소에는 거의, 예, 뭐 이러고 있다가, 예, 콘서트를 하게 되면은 또 살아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게 이번 콘서트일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어, 무대에서 부를 때, 어, 사실은 좀 올라오기 전에 약간 기도같이 하면서 올라옵니다. 어, 그래서 혹시나, 예, 그래서 혹시나, 어, 마음이 아프신 분들, 어, 좀 마음이 좀 힘드신 분들이 한 명이라도, 예, 꼭 치유가 되는 위로가 되기 됐으면 좋겠다고, 어, 그렇게 좀 항상, 어, 좀 기도를 하고 올라오는 편이고요. 올라와서 제가 눈이 좋아가지고, 예, 한 분 한 분 표정들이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이, 어, 행복했으면, 즐거웠으면, 저희 마음이 조금이나마, 어, 닿았으면, 예, 하는 마음으로 좀 노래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음, 글쎄요. 예, 좀 고기를 좋아해가지고, 예, 그래도 뭐 장어가 <laughs> 제일, 예, 저희 스태미너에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음, 어, 이제 제 공연을 좀 보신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은, 어, 어떻게 보면은, 어, 뭐 작다면 작은 좀 소극장에서 처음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, 어, 저희 타이틀처럼, 어, 바로 앞에서, 어, 표정도 잘 보고, 어, 호흡도, 어, 보고, 그리고 저의 감정선과, 어, 모든 것들을 좀 더 가까이, 어, 봤으면, 또 느껴졌으면, 어, 하는 바람으로 좀 이번 공연을, 어, 너무 더 즐겁게, 어, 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아, 공연이 끝난 직후에, 음, 그냥 뭐 행복했다. 예. 위로가 됐다. 예. 가슴에 안쪽 구석에 있던, 어, 마음이 좀 치유가 됐다. 어, 너무 즐거웠다. 또 가수 김기태라서 좋다. <laughs> 우리 가수 김기태가 제일 잘한다. <laughs> 예, 이런 말 듣고 싶-, 싶습니다. 예.